The Best Reading 1.3 Unit 7 Pet Day. 발음 기호 보면서 읽어볼게요. 자, 얘는 p, e, t 연결해서 pet. 그 다음에 여기는 d, e, e 연결해서 day, pet day, pet day 이렇게 되는 거죠. 애완동물의 날인가 봐요. 내려갑니다. 첫 번째 그림의 단어 pet이네요. Pet. 발음 기호 볼까요? P, e, t 연결해서 pet. 애완동물. 다음에 옆에 단어 bird 보이죠? B, O, R, D 연결해서 bird, er 발음이기 때문에 혀를 말아줍니다. 그래서 bird, bird 이렇게 해서 마지막 d 발음은 삼키듯이 약하게 읽어주셔야 되죠. Bird 이게 아니라 bird. 새조새. 다음에 단어 햄스터가 있네요. 발음 기호 보면서 읽어볼게요. Ham, s, 이거든요. 햄에 강세 있고, 자, 스터는 센 소리 두 개가 만나면 뒤에 거가 된소리 발음이 되기 때문에 떠 발음이 바뀌어서 hamster, hamster 이렇게 되죠. Hamster 하면은 햄스터죠. 얘는 넘어갑시다. 다음 단어 금붕어가 있네요. 금붕어. 발음 기호 보면서 읽어볼게요. Gold fish. 고에 강세했어요. Goldfish, goldfish. Go를 연결해서 읽어줍니다. Gold 이게 아니라 gold, gold, goldfish, fish 이렇게 되죠. 금붕어. 다음에 he 볼까요? He, he, 그는 이란 뜻이죠. He. 다음 얘는 she네요. She. 연결해서 she 하면은 그녀는 이란 뜻이죠. 자, 옆에 문장 어순 볼게요. 자, 첫 번째 어순은 the girl 이라고 해요. The girl 이렇게 되죠. 발음 기호 보면서 읽으면 the, 그, er, er, 르 해가지고 girl 하고 말고 르 해가지고 올라가면서 girl, girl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the girl 이렇게 되죠. The girl 다음에 has, has z 발음이거든요. Has, has the girl 해가지고 그 소녀는 가지고 있어. 그래서 the girl has 됩니다. 그 다음에 the girl has a bird 이렇게 되죠. The girl has a bird 이렇게 되면은 has랑 a랑 연결해서 has a bird, has a bird. 그 소녀는 가지고 있어 새 한 마리를 이에요. 새 셀 수 있기 때문에 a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소녀가 새를 가지고 있어를 영어로 한다면 The girl has a bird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넘어갑니다. 사람을 소개하고 각자 가지고 있는 동물을 얘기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첫 번째, The girl is Kate 라고 해요. 발음 기호 보면서 읽으면 The girl is Kate 이렇게 되죠. K는 연결해서 Kate. The girl is Kate 이렇게 돼요. The girl, 그 소녀는 is 이다 Kate. 그 소녀는 Kate야. 를 영어로 The girl is Kate. 다음에 she 연결해서 has 다음에 a dog 해서 C 거꾸로 도는 소리 입모양 O 발음 어라 그랬죠. 그래서 she has a dog 이렇게 되는데 has랑 a랑 연음 현상이에요. 그래서 she has a dog, she has a dog 라고 했어요. 그녀는 가지고 있어 개 한 마리를, 강아지 한 마리를 이죠. She has a dog. The girl is Kate. She has a dog. 이렇게 됩니다. 다음 두 번째 거 볼게요. The boy가 나오죠. 이번엔 boy. The boy is Jake. Jake. 이렇게 됩니다. The boy is Jake. 이렇게 되죠. 그래서 the boy is Jake. 그 소년은 이다 Jake. 그래서 그 소년은 제이크야. 를 영어로 The boy is Jake. 다음에 he has a bird 이렇게 되는 거죠. He has a bird. Has랑 a랑 연결해서 연음현상 He has a bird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그는 가지고 있어 새 한 마리를 이렇게 되는 거죠. He has a bird. The boy is Jake. He has a bird. 이렇게 됩니다. 다음에 세 번째 문장으로 가볼게요. The girl is Amber 이 나와요. Amber. M에 강세 주시고요. The girl is Amber. 그 소녀는 이다 Amber. 그래서 그 소녀는 엠버야. 영어로 The girl is Amber. She has a hamster 이네요. Hamster. 햄에 강세 주라고 그랬죠. She has a hamster. 연결해서 읽어주고 그녀는 가지고 있어 햄스터 한 마리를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The girl is Amber. She has a hamster. 이렇게 되죠. 다음 네 번째 문장 I am Josh가 있네요.
I 연결해서 적어주고 M 그 다음에 Josh, Josh, I'm Josh 이렇게 되죠. 나는 이다 조시이기 때문에 나는 조시야 하면 영어로 I'm Josh. 그 다음에 I have V 발음 들어가죠. 그 다음에 gold fish 이렇게 됩니다. go에 강세 주고 go를 연결해서 읽어주고 fish도 연결해서 읽어줄게요. I have a, have a 이것도 연결해서 읽어주고 have V 발음이기 때문에 아랫니에 윗니를 물고 아랫 입술에 윗니를 물고 바람 나가는 소리, 진동 떨리는 소리 v, v 이렇게 떨어주셔야 되는데 우리가 그냥 V라고 읽는 게 아니라 으 소리가 들어가면서 읽는 거예요. V, V. I have a goldfish 이렇게 되는 거죠. I have a goldfish. 나는 가지고 있어 금붕어를. I'm Josh. I have a goldfish. 이렇게 됩니다. 다음 마지막 문장입니다. Come이라고 돼 있죠. Come. 삼각기호이기 때문에 입모양 삼각형 발음 몰아서 빨리 읽고 빠지면 돼요. Come, come. 그 다음에 N, N. 그 다음에 C 길게 했고, 그 다음에 A, U, R인데 연결해서 한번 해. Our, our, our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pet. 다시 페의 츠 발음이기 때문에 이 합쳐서 pet 이렇게 됩니다. Come and see our pets. 뭐였어요? Come and see our pets. Come and 연결해서 적어주고 see our pets 이렇게 되죠. 와서 보세요. 우리의 애완동물들을 입니다. 그 다음에 Happy Pet Day라고 하죠. Happy 해 강세해 주시고 Pet Day 이렇게 됩니다. Happy Pet Day 이렇게 되죠. Happy Pet Day 행복한 애완동물의 날이라고 해요. 자, 여기 보면은 우리가 she has a dog, he has a bird, she has a hamster, I have a goldfish 이런 식으로 할 때 dog나 bird나 hamster, goldfish 다 셀 수 있기 때문에 앞에 뭐 붙여준다? a라는 부정관사를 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여러 마리의 애완동물들이기 때문에 our 뒤에 pet에다가 s를 붙여줬죠. 그래서 이런 거를 유념해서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수일치를 잘 안 시키잖아요. 근데 영어는 꼭 시켜주셔야 되니까 조심하시고 뒤로 넘어가서 문장 보고 마무리할게요. 문답 보고. 뒷페이지 보면 What does she have? 라고 물었어요. What does she have? What does she have? 자, what does she, does랑 she랑 붙여, 이게 연결해서 What does she have? 이렇게 되거든요. 무엇을 그녀는 가지고 있냐 이 말이죠. What does she have? 했더니 여기 보니까 뭘 가지고 있어요? 강아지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she has a dog. a를 꼭 붙이라 그랬어요. She has a dog. 그녀는 강아지를 가지고 있어. 자, 여기 보면은 그녀가 이제 뭐 가지고 있어요? Bird, 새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she has a bird. 그래서 a 붙여주시고 그녀는 새 한 마리를 가지고 있어. She has a bird.